우리에게 가장 급한 일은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베이징에 있는 북경 한인회가 주최한 삼일절 기념 행사장에 나왔습니다. 베이징에 계신 한인분들 백여 명 이상이 참석하셨고요. 또 오늘은 김진곤 문화원장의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를 주제로 한 강연도 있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 말은 단재 신채호 선생의 한 말로 알려져 있죠. 뭐 진위 여부 논란도 있지만 어쨌든 이 말씀은 진리죠. 일제시대 치욕뿐 아니라 그 이전과 이후에 있었던 역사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오늘은 지난주 전기차에 이어서 배터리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특히 배터리에서 우리는 과거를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K 배터리, K 배터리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글로벌 산업에서 한국의 경쟁력 탑 투를 뽑으라면 반도체와 배터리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언제 어떻게 배터리 세계 일 등이 됐을까요? 반도체랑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반도체도 누구나 안 된다고 말릴 때 이병철 삼성 창업주나 이건희 전 회장 같은 선구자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K배터리의 한 축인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천구백구십 년대에 사장을 했던 분에게 직접 들은 얘기인데요. 하루는 부산인가 출장을 갔다가 차로 돌아오는 길에 이건희 회장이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뭐 과장이 좀 있을 수도 있지만 거의 한 시간을 통화를 했는데 그게 다 배터리 빨리 하라는 얘기였다고 합니다. 이건희 회장이 워낙 자동차를 좋아했잖아요. 그때 배터리는 자동차의 심장이다, 심장을 잡아야 한다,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고요. 엘지화학에서 분리된 엘지엔솔도 마찬가지입니다. 엘지화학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적자가 나는데도 그냥 배터리를 계속했습니다. 구본무 당시 회장이 이게 미래다 라고 했다고 하죠. 엘지화학은 화학에서 번 돈 배터리에 쏟아 부었고요. 결국 흑자를 나기 시작하고 나서 독립시켰습니다. 삼일절을 맞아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일제시대의 기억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지금 우리 한국이 그나마 버틸 수 있는 산업 기반을 이미 이삼십 년 전에 닦은 기업들이 있다는 것도 기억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이고요. 또 앞으로 이삼십 년 미래를 위한 먹거리도 지금 누군가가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해봅니다. 베이징 나오니까 중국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요즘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인 씨에이티엘, 닝더스다이 관련 소식이 많았습니다. 제가 가장 주목한 뉴스는 씨에이티엘의 반값 배터리입니다. 씨에이티엘은 웨일라이, 리샹, 지커 이런 중국 신생 전기차 업체들에게 주요 원재료인 탄산 리튬을 톤당 이십만 위안으로 고정해서 산출한 가격으로 배터리를 공급하는 계약을 최근에 체결했습니다. 탄산 리튬 가격이 톤당 삼십팔만 위안이니까 거의 반값 수준입니다. 물론 고객사는 앞으로 삼 년 동안 전체 배터리 사용량의 팔십 퍼센트를 씨에이티엘로부터 사야 한다는 조건도 붙었습니다. 배터리 업체가 완성차 회사에 공급하는 가격은 천차만별이긴 합니다. 고정일 때도 있고 탄산리튬 같은 주요 원재료의 연동할 때도 있습니다. 씨에이티엘의 반값 정책은 먼저 도전자들을 싹부터 끊어놓겠다, 시장 점유율을 올리겠다는 치킨 게임의 시작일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글로벌 리튬 가격이 안정화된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업체 입장 입장에서는 특히 군소업체들은 숨통이 트이는 일일 수도 있겠죠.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 작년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씨에이티엘의 점유율은 삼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십삼 퍼센트에서 더 올라갔고요. 출하량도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중국 전기차 시장이 두 배 커졌으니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결과고요. 중국의 다른 기업들이 워낙 많이 늘어서 그렇지 K배터리 삼 사도 선전했습니다. 비와이디는 사실 자기가 만들어서 쓰니까 뭐 살짝 논외고요. 중국의 삼 위 씨에이엘비, 사 위 거시안, 오 위 순워다, 육 위 페러시스 이런 업체들이 대폭 늘었습니다. 중국 전기차 신세력 중에서 하나인 샤오펑은 씨에이티엘 비율이 절반이 안 되고요. 씨에이엘비, 뭐 이브이 에너지 이런 데서도 봤습니다. 또 광저우 자동차의 전기차 브랜드인 아이온도 씨에이엘비 비중이 절반 이상이고요. 이번에 씨에이티엘과 반값 계약을 했다는 리샹도 작년까지는 씨에이티엘에게서만 받았는데 올해 내놓은 신차 엘세븐부터는 에스볼트랑 순워다에서도 공급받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표는 중국 제외 전기차 시장의 배터리 탑재 점유율인데요. 뭐 쉽게 말하면 유럽 시장에서 팔린 전기차에 장착된 배터리가 어느 업체 제품이냐는 겁니다. 엘지엔솔이 아직 일 위지만 씨에이티엘과의 격차가 많이 줄었습니다. 씨에이티엘은 테슬라 상하이 공장에서 만든 모델 쓰리 유럽 수출이 늘어나면서 덕을 봤다고 하고요. 상하이 공장엔 씨에이티엘과 엘지화학이 공급하고 있죠. 눈에 띄는 건 중국의 페러시스인데요. 여기는 메르세데스 벤츠가 지분 투자를 했고요. 벤츠 전기차 이큐 시리즈에 공급하면서 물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씨에이티엘의 가격 할인 얘기로 돌아가면 일단 씨에이티엘은 가격 인하로 점유율을 늘릴 수 있을 겁니다. 또 이와 관련해서 현재 개발한 리튬 광산들에서 이익을 포기하면 톤당 이십만 위안은 가능한 가격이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배터리 가격을 낮추면 경쟁 배터리 업체들은 힘들어지겠지만 중국 전기차 업체들 사정은 좋아지겠죠. 그렇게 하면 세계 시장에서 중국 전기차 판매가 늘어나는 데에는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 덩치가 작은 에스볼트도 이미 씨에이티엘을 따라서 가격 할인을 제시했습니다. 여기부터는 그냥 제 생각인데요. 이건 중국 지도부가 바라는 또는 업체들에게 제시한 방향인 걸로 보입니다. 중국 배터리가 가격을 낮춰서 중국 경기차 경쟁력이 높아지고 세계 시장 점유율이 높아진다. 그들 입장에선 아주 바람직한 그림이죠. 배터리용 리튬 가격도 공급 과잉이 나타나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배터리용 리튬은 크게 탄산 리튬과 수산화 리튬으로 나뉩니다. 조금 복잡한데요. 그래도 한번 알아두시면 배터리 관련 기사를 볼 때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쓰이는 전기차 배터리는 중국이 강점이 있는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와 K배터리가 잡고 있는 삼원계 내지는 하이니켈 배터리가 있습니다. 엘에프피는 양극재, 리튬, 인, 철을 쓴다는 뜻이고요. 삼원계는 양극재, 리튬은 당연히 들어가고 그 외에 니켈, 코발트, 망간, 엔씨엠이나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엔씨에이 이렇게 세 가지 소재를 써서 삼원계라고 합니다. 엘에프피는 그러니까 이원계죠. 특징은 엘에프피가 싸고 성능이 떨어지고요. 삼원계는 비싸고 성능이 좋습니다. 기술 개발로 둘 다 약점을 보완하거나 강점을 강화하거나 하는 추세고요. 엘에프피는 탄산 리튬을 쓰고 삼원계는 수산화 리튬을 씁니다. 엘지엔솔 블로그에서 가져온 이 그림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산화 리튬은 탄산 리튬을 가공해서 만들기 때문에 가격도 비쌉니다.
리튬 가격이 그런데 작년 십일월 고점을 찍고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탄산리튬은 작년 십일월 톤당 오십구만 칠천오백 위안, 일억 천만 원까지 갔다가 이월 말 기준으로는 삼십팔만 위안까지 내려갔습니다. 거의 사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니켈 가격도 작년에 사십오 퍼센트가량 올렸다가 올 들어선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코발트 가격도 내려가는 추세입니다. 작년에 리튬 가격이 뛴 건 중국 전기차 판매량이 육백팔십구만 대, 뭐 이천이십일 년 대비 두 배 늘어난 데 따른 결과고요. 올해도 중국 전기차 판매가 삼십 퍼센트가량 늘어날 거라고 하는데 그래도 증가율로 보면 절반 아래로 내려가는 겁니다. 중신 젠투증권은 올해 만 팔천 톤의 리튬이 초과 공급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또 내년에 십팔만 오천삼백 톤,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칠만 구천오백 톤의 공급 과잉이 발생할 걸로 예상했습니다. 탄산리튬 가격도 올해 톤당 삼십만에서 삼십오만 위안에서 내년에는 톤당 이십만 위안으로 떨어질 것으로 내다봤고요. 지금 이 그림은 차이신이 중국 기업들의 해외 리튬 광고 투자 현황을 정리한 건데요. 정말 많습니다. 작년에도 간평리튬이 아르헨티나에 육십사억 위안, 올해는 씨에이티엘이 볼리비아에 육십칠억 위안을 투자했습니다. 배터리 업체들이 설비 투자를 늘리면서 재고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의 연간 배터리 재고는 이천십팔 년 십삼 점 육 기가와트시였는데 이천이십일 년 육십오 점 이 기가와트시로 늘었고요. 작년에는 이백오십일 기가와트시로 급증했습니다. 일 기가와트시면 대략 전기차 만 대, 뭐 많으면 만 오천 대라고 하는데요. 만 대로만 잡아도 전기차 이백오십만 대분의 재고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국 정부는 리튬 통제에 들어갔습니다. 중국의 최대 리튬 산지인 장시성 이춘시의 채굴, 가공, 유통, 판매 이런 전 과정을 지난 주말부터 조사 대상에 올렸고요. 한때 현재 모든 가공 공장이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지금은 일부 공장이 가동을 재개했다고 합니다. 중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리튬 가격이 너무 가파르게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하는 게 부담이 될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당국의 조사는 단순히 리튬 가격이 하락세니까 생산을 중단시켜서 가격을 다시 올려보자 이런 시도라기보다는 앞으로 씨에이티엘이 제시한 이십만 위안 선을 유지할 수 있도록 통제하겠다, 이런 예행연습 내지는 시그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일부만 공장을 돌리도록 해줬다는 것도 그렇고요. 뭐 이것도 제 생각입니다. 이렇게 공급 과잉이라는데 증설 소식도 계속 나옵니다. 승자 독식을 기대하는 치킨 게임이죠. 중국 이 위 비야디는 최근에 저장성 원저우의 신공장을 착공했습니다. 이 그림이 청사진이고요. 연산 이십 기가와트시 규모고요. 이십에서 삼십만 대 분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에 가동 시작이고요. 육십오억 위안을 투자했는데 제대로 가동하면 연매출 백육십억 위안이 나올 것으로 회사는 추정했습니다. 비야디는 또 허난성 정저우에 연 사십 기가와트시 규모의 신공장 건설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리튬의 일 위인 간펑 리튬도 배터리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충칭의 연 이십사 기가와트시 공장, 광주성 둥관에 연 십 기가와트시 공장을 지을 계획인데요. 간펑은 엘에프피와 삼원계를 모두 한다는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세력 대표주자인 웨일라이, 니오도 사십 기가와트시짜리 공장을 지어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가동할 계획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자국 배터리 생산량이 삼천 기가와트시가 될 걸로 예상했습니다. 작년이 오백 기가와트시니까 여섯 배고요. 또 이천이십오 년 예상 전기차 생산량 내지는 전기차 수요의 세 배가 될 거란 전망입니다. 이렇게 남는 건 외국에다 가격을 후려쳐서라도 팔려고 하겠죠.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반도체 배터리 두 개밖에 없습니다. 철강 조선도 아직 경쟁력은 높지만 파이를 중국에 이미 많이 뺏겼고요. 배터리를 지키려면 전 국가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뒤통수 지적이 있었던 씨에이티엘과 포드의 협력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포드가 자기 돈으로 배터리 공장을 짓고 씨에이티엘은 기술 협력만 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계약인데요. 합작사를 설립하지 않은 건 미국산 배터리에만 보조금을 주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를 우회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한국 기업들은 꼭 아이알에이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미국 완성차 업체들 요청에 따라서 미국에 공장을 지었는데 씨에이티엘은 공장도 안 짓고 수수료 받아 챙기면서 결과적으로 미국 시장에 진출하게 된 거죠. 그래서 뒤통수 맞았다는 얘기도 나왔고요. 저는 국민 감정상으로는 뒤통수가 맞다고 보는데요. 포드라는 회사의 성향이나 여러 정황을 보면 미국 정부와 포드가 사전에 교감을 해서 이런 형태의 협력을 허락하진 않았을 것 같긴 합니다. 포드는 다른 미국 기업들, 뭐 애플이나 아마존 이런 데도 그렇지만 정부 말 잘 안 듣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구제금융 안 받고 버티기도 했고요. 또 씨에이티엘은 애초에 미국 땅에 공장을 지을 생각이 없다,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빠르면 이 년 내에 전쟁을 한다고 하는데 미국 땅에 공장 지어놨다가 전쟁 나면 바로 동결될 터니까요. 당분간 중국 기업의 미국 투자는 없을 거다, 이런 전망이 맞습니다. 오늘은 중국 배터리 현황을 점검해 왔습니다. 말씀드릴 게 많아서 좀 길어졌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